인사 겸 또는 친해질 겸 여기 제일 쉬운 파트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우리 교재 페이지 몇 페이지? 이 페이지 피면 되겠고요. 어, 거기 한번 가보자. 음, 선사시대부터 들어가면 되거든. 음. 자, 우리 선사시대는 다 알다시피 얘들아, 뭐가 없었던 시대를 말하죠? 기록이 없었던 시대. 그래서 뭐다? 먼저 선자, 기록할 사자, 선사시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선사시대는 뭐 갖다가 공부해야 돼? 이들이 사용했던 유물과 유적 갖다가 공부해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이제 유물이 무엇이고, 그래서 유물 갖다 우리가 시대를 나누잖아. 석기를 사용하면 무슨 시대? 석기 시대고, 청동기 사용하면 청동기고, 철기 사용하면 철기 시대. 다 알고 있죠? 그치? 근데 우리 석기 시대가 진짜 많은 시간을 차지한단 말이야. 그래서 도구의 제작 방법 따라 도구를 떼어서 사용했다. 그럼 무슨 석기라고 하죠? 뗀 석기. 고시를 우리가 무슨 석기? 구석기 시대라고. 돌을 이제 세밀하게 갈지요. 그럼 뭐더라? 신석기 시대. 그렇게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제일 먼저 구석기와 신석기를 구분하려고 하는데 도구의 제작 방법으로 나누지만요, 가장 중요한 건 뭐더라? 먹고 사는 문제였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구석기 때 가장 중요한 거, 농사했다면 사냥했다는 거 알고 있어? 사냥했다. 그것만 잘 기억하면 돼. 수렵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또 열매 같은 거 뭐 했을까? 주워 먹었겠지. 그걸 뭐라더라? 채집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알면요, 나머지는 뭐다 암기 안 해도 됩니다. 그럼 우리 형광펜으로 어떤 거 줄치면 될까? 수렵과 채집, 그 정도 하나 줄쳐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수렵과 채집. 자, 그럼 얘들아, 이때 왜 선생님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면, 이때 도구가 뭐더라? 여기 대표적인 게 이게 뭐더라? 주먹 도끼라고 합니다. 이거 주먹으로 쥐고 뭐 할 때 사용한 도구일까? 음, 찍을 때 사용한 도구. 무슨 도구란 거 알 수 있어? 사냥용 도구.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 그 다음 뺀 오른쪽에 있는 거 있거든? 이걸 승배찌르기라고 해요. 여기다가 뭘 이어붙이는 거야? 나무를 이어붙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종의 뭐야? 창이지. 이것도 무슨 용 도구야? 어, 사냥용 도구란 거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요거 다 뭐가 되더라? 무슨 용 도구란 거 알 수 있다? 사냥용 도구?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 명칭도 따로 안 해도 돼. 주먹 도끼 하나 기억하면 돼. 도끼. 그 다음 끝자리는 다 뭘로 끝난다? 개로 끝납니다. 긁개, 밀개, 승배, 찌르개. 마무리 됐니 요거? 그래서 도구 하나 했으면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렵과 채집을 하다 보냐? 수렵을, 수렵과 채집하다 보니까 얘네들은 정착생활 했으면 이동생활 했을까? 이동할 수밖에 없겠지. 사냥할 것이 떨어졌단 말이야. 주워 먹을 것이 더 없어. 그럼 딴 데로 뭐 해야 되죠? 이동해야 되겠지? 그래서 얘는 무슨 생활? 이동생활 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고. 자, 이동하다 보니까 얘네는 집을 어떻게 지었을까? 정성 들여 지었을까? 막 지었을까? 어차피 이사갈 집인가 막 지었겠지. 그걸 무슨 집이라고 하지요? 막집. 야, 막집도 짓기 싫은 애들은 어디 들어가서 살았을까? 동굴. 그래, 막집과 동굴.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 끝이야. 음. 그래서 너네가 신석기 때 알아둘 거는 이 정도만 딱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신앙도 따로 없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니? 그럼 너네가 줄칠 건 어떤 거밖에 없어요? 이 정도 하나만 딱 줄쳐놓으면 되겠습니다. 마무리 됐니 요거? 음. 자, 그리고 신앙은 있었다 없었다? 여기 교재에 나와있지? 신앙 있었어 없었어? 신앙은 따로 없었다. 이 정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과제장이나 준, 오늘 준 프린트 있지? 그 첫 페이지 펴볼까?
자, 거기 보면 일 번 문제 갑시다. 일 번 문제 딱 봐도 어느 시대지요? 막집이래. 그 다음 오른쪽 동그라미 치고 무슨 도끼? 주먹도끼. 그럼 정답 몇 번? 몇 번? 어, 왜 안 말해주지? 그치? 몇 번 나오면 돼? 삼 번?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죠. 됐나요, 이거? 한 문제만 더 해볼까? 이 번 문제? 응. 자, 여기 뭐야? 사냥과 채집이라고 나와있지, 얘들아? 그치? 거기도 초점 맞추면 돼. 그럼 어, 무슨 시대야? 구석기지. 그러면 뗀석기랑 비슷한 건 뭐밖에 없지? 이 번밖에 없다는 거 알 수 있겠니? 정답 몇 번? 이 번 들어가면 돼. 우리 한두 번 문제도 풀어볼까? 십오 번 문제로 가자. 십오 번 문제 갈게요. 십오 번 문제. 음. 연천 전공기 줬지? 몰라도 돼. 그 딱 봐도 이거 무슨 도끼야? 주먹도끼라고 할 수 있겠지? 음. 그럼 우리가, 우리가 구석기 때 배웠던 거 고르면 되거든? 사냥과 채집, 이동생활, 동굴과 막집. 배웠어, 안 배웠어? 그대로 배웠지. 정답 몇 번 나오면 돼? 일 번. 이렇게 간단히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거? 자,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신석기 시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신석기 때 똑같아, 얘들아. 구석기와 신석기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썼지, 얘들아? 경제활동에 초점 맞추면 된다고 썼지? 그럼 경제활동 하자. 신석기 때 드디어 인류가 뭘 시작했다는 게 핵심이죠? 음, 나 혼자 해야지. 농사의 시작. 되겠지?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알 수 있을 거야. 네, 농경. 그 다음에 얘들아, 가축을 잡아먹는 게 좋아? 아니면 길러먹는 게 좋아? 동물들. 길러먹는 게 훨씬 편하지? 그걸 뭐라고 하지, 우리가? 목축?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어로생활도 활발했다는 거 기억해둬라. 그 구석기 때는 얘들아, 빙하기라고 하거든? 무슨 기? 빙하기? 그래서 이 지구상에 물이 별로 없었어. 얼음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한반도가 다 육지로 둘러싸였던 시대였다 보시면 돼. 구석기 때는. 근데 신석기 때는 기후가 따뜻해지면서 이제 바닷물이 녹아서 삼면이 뭐더라? 드디어 우리가 현재처럼 뭐더라? 바다로 둘러싸이게 됩니다. 되겠니? 그럼 이제 엄청난 어족 자원이 나왔다는 거 알 수 있겠지? 식량 자원이 나온 거야. 물고기 잡 같은 거. 되겠니? 물고기 잡지 못하는 사람들은 뭐 했으면 될까? 조개 같은 거 주워 먹었다 보시면 돼. 너네한테 조개 껍데기가 나오지. 그럼 다 어느 시대야 무조건? 어, 신석기 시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야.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요거예요. 농경과 목축의 시작이라는 거. 되겠니? 그럼 이거 갖다가 나머지도 우리가 다 끝내버리면 되겠습니다.
도구! 이 돌로 만든 뭐가 나왔더라? 농기구가 나왔다는 게 특징입니다. 되겠지? 이걸 일명 뭐더라? 농경굴지구라고 하거든. 요건 좀 설명 들어갈게. 농사할 때 씨앗을 우리가 뿌리잖아. 야, 땅바닥에 그냥 뿌리면 되냐? 땅 하면 뭐 해줘야 돼? 그치? 파줘야 되겠지. 그럼 그때 사용한 도구라고 보시면 돼. 그럼 돌갱이가 뭔지 알겠지? 땅 팔 때 사용한 도구야. 돌 보습도. 땅 팔 때 사용한 도구. 그렇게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네한테 돌로 만든 농기구 나오지? 그럼 무조건 어느 시대로 가면 돼? 신석기 시대. 그래, 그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되겠니? 그리고 우리가 간석기라고 했잖아. 그럼 갈돌과 갈판이래. 그게 뭔 뜻이야? 돌을 가는 돌과 가는 판대가리라는 뜻이지. 그럼 그거 뭘로 하면 돼? 그것도 다 신석기 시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됐나요, 이거? 응. 자, 그렇게 들어가면 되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돌로 만든 농기구다. 명칭은 따로 안 배워도 되겠지? 그치? 응. 우리 구석기 때는 뭐였지? 도끼와 개로 끝난다. 명칭 그 정도 기억하면 되고, 신석기는 돌로 만든 농기구다. 돌갱이, 돌보습 나왔다. 신석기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먹고 남는 것이 나왔거든. 근데 이 먹고 남는 것은 어느 정도? 한 이틀치 정도의 식량이라고 보시면 돼. 하루아침에 못 먹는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저장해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 그 저장하는 그릇, 흙으로 만든 그릇. 그게 뭐더라? 어, 토기. 잘했어. 일명 무슨 토기라고 하죠? 여기에 빗살무늬가 있어서 무슨 토기라고 하지? 그치요? 여기에 빗살무늬가 있어서 빗살무늬 토기 이렇게 말합니다. 끝은 이렇게 뾰족한 이유는요, 흙 같은 곳에 박아두기 위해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요거 갖다 라면도 끓일 수 있을까 없을까? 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뭐 옛날 시대 사람들은 우가우가 병신들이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엄청난 고급 기술을 가졌다고 보시면 돼. 자, 그래서 매우 유명한 거 빗살무늬 토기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정도 하나만 더 암기하면 끝이 날 거야 이제. 요거는 우리가 중학교 때 많이 들었었지? 신석기 때 또 하나의 혁명이 있거든? 음. 이제 옷을 입었다 아니면 만들었다. 어, 만들었다는 게 중요해. 구석기 인간들도 대부분 옷은 입고 다녔다. 가죽이라던가 여러 가지 식물들로. 되겠지? 이때는 뭐더라? 옷을 만들었다는 게 중요하다 보시면 돼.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기록에 나와 있을까? 그건 아니겠지? 유물 갖다 우리가 또 유추해 보는 거야. 어떤 유물이 나왔기 때문에? 이 가락바퀴라고 합니다. 무슨 바퀴? 가락바퀴. 되겠지? 여기 보면 요게 가락바퀴거든. 여기서 이제 실 뽑는 도구였다고 보시면 되는 것이야. 되겠니? 그 다음 바늘은 당연히 무슨 바늘이 될까? 뼈 바늘 이 정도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만 하나 잘 암기해 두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또 암기할 거 없어. 음. 자, 농경과 목축이라고 했었지? 음. 그럼 농경과 목축하다 보니까 얘들은 무슨 생활을 했을까? 이동 아니면 정착? 음, 정착 생활하게 되는 거야. 어디 가서 정착했을까? 강가와 대부분 해안가에. 그래서 너네 서울 암사동 유적지라고 들어봤나? 들어봤지? 그거 뭐야? 서울이면 한강 있지? 음, 거기에 있는 거야. 그 다음 대부분 신석기 유적지는 다 바닷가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강가 또는 바닷가. 암기 안 해도 돼. 내가 강조하고 싶으면 무슨 생활했더라?
정착생활. 그럼 정착하다 보니까 집을 어떻게 지어야 돼? 정성 들여 지어야 되겠지? 그래서 그 집이 나왔던 거야. 이제 정착생활하고요. 이제 집이 나오는 것이야. 그 집이 바로 무슨 집이더라? 움집, 이렇게 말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요 움집 보면은 뭐 허접해 보이지만 이거 실제로 보면 오늘날 뭐 비싼 텐트 있잖아. 뭐 비싼 텐트는 뭐 이백만 원짜리 정도 한다고 하는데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거야. 아주 딱 살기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니? 이 움집은 언제까지도? 청동기 때까지도 계속 짓는다고 보시면 돼. 그럼 당연히 좀 더 움집의 구조는 많이 업그레이드 되겠지. 근데 그딴 건 외우지 마. 그냥 움집을 짓기 시작했다. 그럼 어느 시대더라? 어, 신석기 시대. 그 정도만 딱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니 요거? 응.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제 씨족 단위로 보더라. 이제 농사를 지어서 이제 씨족 사이다. 이렇게 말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건너뛰어도 돼. 음. 너희들이 줄칠 건 어느 정도야? 그 간석기 정도 줄쳐놓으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간석기 정도 줄쳐놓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토기 하나 줄치고, 그 다음에 또 뭐 줄치면 되지? 아, 그, 그 가락밖에 뼈반은 따로 없지? 이거는 교과서마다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일부러 안 집어넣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니? 응. 그냥 농경, 그냥 머릿속에만 저장해도 이 정도는. 농경과 목축 줄치면 되겠고, 정착생활보다는 움집 정도 하나 줄쳐놔. 응. 그리고 밑에는 씨족사에 있다고 외우지 말고 아직까지 계급이 나왔다 안 나왔다 그것만. 계급은 아직 없었다. 이 당시에 얘들아 그 족장이라고는 있긴 있거든. 근데 걔는 지배자였을까? 저 지도자였을까? 어, 지도자, 리더 계급이다. 그 정도만 해두시면 되는 거야. 되겠니? 그 다음에 이제 암기할 거 하나 있어. 드디어 무슨 신앙이었다? 원초적인 신앙. 무슨 신앙이 나왔던 거야? 원시신앙이 나왔던 거야. 되겠지? 이 원신앙은 이제 설명을 할 건데 외우지 마. 애니미즘이라고 있거든? 자연물 정령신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자연물에 뭐가 있다? 정령이 깃들어졌다 이거야. 아주 쉬운 예를 들어줄까? 이거 무생물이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 이번 수업 열심히 하자. 분필아. 이렇게 얘기했지? 그럼 선생님 또라이가 아니라 요게 애니미즘이라고 보시면 돼. 모든 무생물에 영혼이 있다. 되겠니? 우리 어린아이들이 인형하고 막 이야기하잖아. 그럼 원초적인 신앙이라고 보시면 돼. 그럼 이제 왜 자연물이 귀중해졌을까? 이제 물이 아니라 물님이 되는 거야. 해가 아니라 해님이 되는 것이고. 되겠니? 자, 물, 바람, 비. 다 이게 다 뭐랑 관련 있지? 농경과 관련 있지. 그냥 자연물을 뭐더라? 숭배할 수밖에 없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무슨 생활했다고 썼지? 정착생활을 했었지. 그럼 우리 동물에도 뭐가 있어? 서식지라고 있지. 한 곳에 있다 보니까 동물이 뭐더라? 똑같은 동물이 계속 나오는 거야. 곰탱이가 계속 많이 나와. 우리 부족은 뭐랑 관련 있다? 곰이랑 관련 있다. 호랑이가 계속 많이 나와. 우리 부족 뭐랑 관련 있다? 호랑이랑 관련 있다. 특정 동물 숭배 사상, 무슨 미즘이라고 하죠? 토테미즘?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 샤머니즘 무당이거든? 너네 무당이 첫 번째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뭔지 알고 있니?
비 내리게 된 사람이야. 기우제 지냈던 사람이라 보시면 돼. 되겠어? 그럼 이거 다 뭐랑 관련 있어? 농경과 정착과 관련이 있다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리고 너네한테 애니미즘이고 토테미즘이고 안 물어봐. 이런 것들이 나오지? 그럼 어느 시대 때라는 것만 기억하면 돼. 신석기 시대다. 그렇게만 딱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석기와 신석기 암기할 거 별로 없지 않나? 무슨 활동에 초점 맞추면 되더라? 경제활동에 초점 맞추면 되더라. 그 정도만 딱 알아두시면 되는 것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까지 했으면 됐고요. 자, 문제도 한번 풀어보자. 우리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삼 번 문제. 와, 이거 틀리면 절대 안 되겠지. 자, 우리가 배웠던 뭐가 나와 있습니까? 빗살무늬 토기 나와 있지? 삼 번 문제입니다. 음. 그 다음 무슨 바퀴 나와 있어? 가라바퀴 나와 있지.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 음. 자, 그럼 이건 뭐야? 농경기 시작. 정답 몇 번 나오면 돼? 일 번. 아주 간단히 이렇게 나왔으면 됐습니다. 쉬웠던 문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음, 십사 번으로 갈게. 십사 번으로 가자. 십사 번. 음. 오른쪽에 있는 건 모르지만 왼쪽에 있는 토기는 방금 전에 봤었지. 무슨 토기라고 배웠었지? 빗살무늬 토기 이렇게 배웠었죠? 음, 골랐니 벌써? 잘했어. 음. 얘들아, 동굴이나 강가에 막집을 짓고 살았다? 구석기 시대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 다음 이 번 뗀석기도 어느 시대야? 구석기지. 그리고 무리지어 다니면 사냥감 찾았대. 이것도 무슨 시기? 구석기 시대. 어? 이게 바로 뭐더라? 우리 뭐 대강, 뭐 동물을 숭배하는 사상, 토테미즘이라고 배웠던 거 기억나지? 정답 몇 번 들어가면 돼? 사 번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됐니? 아직 우리 반달족감 배웠다 안 배웠다? 아직 안 배웠습니다. 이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거? 자, 그럼 이제 우리 구석기와 신석기도 끝났고 어느 시대 갑시다? 청동기 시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얘들아, 이 청동기 때는 청동기 이제 철기 시대를 배울 거 아니야? 요때는 요거에 초점을 맞추면 돼. 청동 재질에 초점을 맞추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동 재질이 무엇인지만 잘 알면 되는 것이야. 청동은 매우 귀중하다 아니면 흔했을까? 오, 잘 알고 있네. 귀중해. 내구성은 강했을까 약했을까?
어, 내구성은 약하다고 그래. 그럼 뭔 뜻이냐면 청동 짝대기를 만들었거든? 그럼 땅을 파면 땅이 안 파져. 깨진다고 보시면 돼. 그래서 얘는 귀하고 내구성이 약하다. 요거 갖다만 잘 들어가시면 될 거야. 그럼 청동기로 농기구는 만들 수가 있어 없어? 없다는 거 알 수 있겠지. 아, 귀중한데 농기구를 만들면 안 되지. 그치, 귀중품을. 그 다음에 또 내구성도 강하면 약해. 땅 파기는 적합하지 않단 말이야. 그럼 이거 갖다 뭘 만들었을까? 농기구는 안 만들어. 그럼 뭐 만들었을까? 무기를 그래 만들었던 거야. 사람은 찌르면 들어가. 그래서 이제 뭐가 만들어진다? 청동 무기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청동 무기 들어봤잖아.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무기. 무슨 형동검? 비파형 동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너네 비파라고 들어봤니? 혹시? 그 기타처럼 생긴 우리나라 전통악기. 그래서 비파처럼 생겨서 비파형 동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쓸데없는 거. 이 사람 찌르는 도구일까 베는 도구였을까? 아니야. 한번 이게 너무 넓어갖고 찌르면 다시 안 나와. 대부분 벨 때 이렇게 많이 사용한 도구더라. 어, 시험제 절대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자, 일단은 요거 갖다 이제 뭘 시작했더라. 자, 무기 갖다 이제 뭐 할까 얘네가? 사이좋게 지낼까? 아니면 쌈박질 했을까? 쌈박질. 네, 고급용으로 정복전쟁이 시작 이렇게 말한다 보시면 돼. 저 청동 무기로 정복전쟁이 시작돼. 그럼 싸움에서 이긴 놈은 뭐가 되죠? 그렇지. 왕 또는 지배자가 되지. 싸움에서 진 놈은 지배를 받아야 되지. 무슨 자? 피지배자. 매우 중요하지. 인류 사회가 드디어 평등 사회가 아니라 무슨 사회? 계급 사회로 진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계급 사회가 나왔음을 알려주는 거 어떤 기록에도 없어. 또 유물 갖다가 우리가 유추해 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유물이 뭘까요? 들어봤잖아. 지배층의 무덤. 고인돌. 되겠네. 이게 지배층의 무덤이거든. 좀 무덤을 좀 이상하게 만들었지. 너네 이거 혹시 봤나? 실제 보면 되게 허접해. 생각보다. 강화도에 있는 거거든, 저게. 선생님 키 높이밖에 안 돼. 되게 웅장하지도 않아. 이게 저게 고인돌일까? 이렇게 생각하거든. 근데 너네 생각해봐. 이 고인돌을 우리가 만든다고 한번 생각해봐. 엄청나게 힘들다는 거 알 수 있겠지. 이 돌 하나 있잖아. 이거 깎아, 이렇게 깎기도 어떨까? 힘들 거 아니야. 맞지? 그 다음 더 중요한 거 말해줄게. 이거 덮개돌이라고도 위에 있는 거? 이 덮개돌이 하나가 자동차 두 대 이상 문들을, 어, 무게라고 보시면 돼. 더 중요한 거. 이 근처에 저런 돌 없어. 다른 곳에서 갖고 온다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저거 하나 만들 때 어떨까? 엄청난 노동력이 동원되는 거야. 오직 누굴 위해서? 죽은 자 한 사람을 위해서. 되겠니? 그럼 청동기 인간들이 우리 날씨도 좋은데 고인돌이나 만들어 봤을까? 이러면서 만들었을까? 아니겠죠. 강력한 누가? 지배자가 등장해서 이제 수많은 노동력을 뭐더라? 강제로 동원했음을 알려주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갖다 우리가 뭐 했다? 계급이 발생했다. 이렇게 알아맞히는 겁니다. 마음에 됐냐고? 응. 그럼 얘네들은 이거 만들면서 어땠을까? 기분이 좋았을까? 열받았을까?
시발 시발 됐겠지? 어, 그러니까 이제 뭐다 따진단 말이야. 왜 우리가 너네 말을 들어야 돼? 그럼 얘가 뭐라고 그래? 난 너네랑 같다 아니면 다르다. 다르다! 나 어디서 내려왔다? 하늘에서 내려왔다. 어, 우리만이 선택받은 민족이다. 일명 무슨 사상? 선택받은 민족. 두 글자로 선민사상 이렇게 말하는 것이야. 됐니 요거? 하늘에 선택받은 민족이란 뜻이야. 무슨 사상? 선민사상. 그럼 얘네가 증거대부라고 하거든? 그 증거 뭐가 있을까? 하늘에서 내려왔던 증거. 비파형동검. 응, 그거를 배워버리면 돼. <laughs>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짤랑이. 응, 청동 방울. 이게 하늘의 음성 들려주겠다. 짤랑짤랑 거려주지? 애들 놀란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거는 뭐다? 청동 거울이거든? 이게 앞면이나 뒷면이야. 여기 보면 가운데 보면 좀 튀어나온 게 있을 거야. 여기다 이렇게 끈을 매다는 거라고 보시면 돼. 그리고 평상시 뭐다? 이게 목걸이처럼 매달아 다녀. 큰 거를. 뒤집어놔. 그 다음에 이제 날씨 좋은 날 있지? 단상에 올라가서 이걸 이제 정면으로 비춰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햇빛이 반대에서 애들 눈부실 거 아니야. 그때 이제 뭐더라? 봐라. 난 빛이 나지 않냐. 이런 식으로 구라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니? 그 당시에는 이게 통해. <laughs> 그 당시에는. 예, 이전까지 쟤네들은 저거 못 만지잖아. 되겠지? 그리고 한 손에 뭘 들고 있어? 칼, 한 손에 방울이지. 춤만 추면 뭐야? 무당 새끼지. 그래. 이때 뭐다? 제사장과 정치적 지배자가 분리되었다면 일치되었다. 일치되었다. 되겠니? 그래서 일명 무슨 사회라죠? 제정 일치사회 이렇게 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청동기는 여기서 시험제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그럼 딱 한 가지만 유의하면 돼. 그럼 내가 말했다시피 청동기는 어떠냐? 매우 귀하고 내구성이 약해. 그, 그러니까 한마디로 청동, 검, 방울, 거울 있지. 이건 누구만 만질 수 있는 거지? 그치. 제사장, 지배계층만 만질 수 있는 거야. 그럼 피지배계층 아직까지 뭘 만지고 있어야 돼? 그치요. 돌을 만지고 있어야지. 그래서 신석기랑 똑같잖아. 그래서 도구 하나만 유의하면 돼. 반달 돌칼 나오지? 그거 뭐더라? 청동기 때 간석기라는 거. 그 정도만 유의하면 되겠습니다. 무슨 돌칼? 반달 돌칼 하나 정도만. 그리고 이렇게 구분할 때 대부분 신석기는 땅 파는 거야. 그 청동기 때는 뭐다? 벼 이삭 베는 거. 요거야. 요게 반달 돌칼이거든. 이 지우개만 해. 그렇게 잡고 벼 같은 거 있지. 잡은 다음에 이렇게 자를 때 사용한 도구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반달 돌칼만 어느 시대다? 청동기 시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 줄쳤나? 청동기, 비파형 동검, 반달 돌칼 정도 줄치면 되고, 그 사유재산제 왜 발달하는지 알겠지? 이제 농산물이 나오면 누가 다 가져갈까? 응, 지배계층이. 어, 그래서 이제 빈부격차도 심해졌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고, 전문 장인은 뭐냐면 따로 줄치지 말고, 이제 이런 청동, 옛날에는 어떻다? 농사꾼이 자기 도구도 만들고, 일도 하고 다 이랬었지. 근데 이제 어때요?
청동기만 따로 만든 직업이 생겼다 보시면 돼. 그리고 피지배계층 이제 뭐만 하고? 일만 하는 것이고, 지배계층 뭐더라? 싸움만 하고, 직업의 전문화를 의미한다 보시면 돼. 그래서 전문 장인이라는 건 직업의 전문화니까 따로 필기하지 마시고, 계급 줄치고 무슨 돌? 고인돌. 그 천손이 다른 말로 무슨 사상인지 알겠지? 하늘의 자손. 바로 뭐다? 선민사상. 똑같은 거야. 천손사상, 선민사상 똑같은 단어고, 무슨 일치사회 줄치면 될까? 제정일치사회. 마무리된 요거. 자, 그럼 이제 우리 문제 한번 같이 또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로 가보자. 육 번 문제. 밑줄 친 이 시대의 모습이래. 그 맨 왼쪽에 있는 거 비파형동은 보이고, 오른쪽은요 고인돌이지? 그 가운데는 있다고 우리가 배울 거야. 미송식토기라고 합니다. 계급 사이가 나왔더라. 어? 이거 확실하게 맞네. 정답 몇 번? 일 번이지. 그 다음에 이 번하고 삼 번은 묶고, 묶은 다음에 뭐라고 적으면 돼? 신이라고 적으면 되겠네. 어느 시대니까? 신석기 시대니까. 사 번하고 오 번 묶고 뭐라고 적으면 될까? 구라고 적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문제 가볼까? 자, 이 시대는 농업 생산이 향상되고 계급 발생했대. 계급 동그라미 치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고인돌도 동그라미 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그지 같은 놈이 뭘 만지고 있지? 어, 반달도칼 만지고 있는 거 보이지, 얘들아? 그치? 자, 그럼 이거 갖다 뭐더라? 청동기 시대구나. 그럼 청동기와 관련된 거 들어가면은 일 번이 갈돌과 갈판이거든? 신석기지요? 이 번도 신석기, 삼 번도 가락바퀴니까 신석기. 음. 정답 몇 번? 사 번. 오 번은 무슨 도끼지요? 주, 주먹도니까 구석기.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됐니? 어, 문제는 이 정도만 간단하게 풀고, 자, 이제 철기하면서 선사시도 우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철기는 이제 요즘에 잘 안 나와. 알겠지? 그래서 간단하게만 청동기와 철기 차이점만 우리가 언급하고 넘어가면 될 겁니다. 되겠니? 그럼 철기는 얘들아, 아까 전에 말했듯이 청동과 철기, 당연히 이제 도구가 바뀌었지. 재질의 특징 알아야 되겠지. 그럼 철기는 어떠한 특징일까? 귀중할까? 흔해 빠졌을까? 그래, 흔해 빠졌다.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 알겠지? 되게 흔하고요. 내구성보다 강하다 보시면 돼. 아마 요게 이해가 안 갈 거야. 어? 왜 철기는 흔해요? 우선 얘들아, 매장량이 많아. 알겠니? 그리고 어디에든지 뭐더라? 많이 분포돼 있다 보시면 돼. 그리고 우리가 청동기나 철기는 이제 불에다가 끓여가지고 뭐더라? 이제 주물을 만든 다음에 제작한다는 거 알 수 있겠지. 철기가 더 빨리 제작된다 보시면 돼. 그래서 흔하다고 표현한다고 보시면 돼. 그리고 내구성은 뭐더라? 매우 강합니다. 그러면 이거 갖다가 누구나 만질 수 있고 땅이 파면 파져 안 파져? 파지지. 그럼 이제 뭐가 나올까? 철제 모두 만들어질까? 농기구가 출현했다고 보시면 돼. 이 철제 농기구가 너희가 봤을 땐 별거 아닌 것 같지? 이게 농업혁명 중에 하나라 보시면 돼. 이런 거거든.
땅이 있단 말이야. 여기다 우리가 씨앗을 뿌려. 그럼 이제 이파리가 자랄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응. 이거 베어 먹어. 이게 뭐야? 농사지. 응. 근데 다음에 우리가 또 씨앗을 뿌린 거야, 다음에. 이게 잘 자랄까 안 자랄까? 이게 자라다 말아버려. 왜 그렇지? 여기 있던 영양분을 다 먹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돼. 그럼 어떠한 방법이? 비료는 진짜 어 괜찮아. 비료가 진짜 좋은 방법이거든. 그럼 우리나라 고려시대 때는 가능해. 그럼 그 전에는 딴 데로 이사 가기 힘드니까 밑에 있는 땅은 어때? 아직까지 영양분이 많이 남아있지. 이걸 위로 올리고 그걸 밑으로 내리면 되는 것이야. 되겠니? 땅을 갈아엎는다고 하는 거야. 근데 이게 돌멩이 갖다 깊게 갈아질까 안 갈아질까? 안 갈아지지. 근데 뭐? 철제 농기가 나오지. 깊이 갈아지는 것이야. 농업혁명이라고 보시면 돼. 소가 밭을 뭐 한다고 그래? 간다라고 하자. 이게 갈아엎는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난 변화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니, 요거? 음. 농업 생산이 이전보다 두 배 내지 세 배까지 높아졌던 게 바로 철제 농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철제 무기도 만들까 안 만들까요? 어, 만들어. 그치? 철제 농기구도 만들고 철제 뭐도 만든다? 무기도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들아, 너네 이런 얘기 들어봤지? 청동기와 철기가 싸우면 누가 이긴다고 배웠었지? 철기가 왜 그럴까? 더 단단해서. 아니야. 솔직히 청동기와 철기 부딪히면 그 정도로 막 청동기가 나가진 않아. 알겠지? 그리고 싸움 잘하는 애들은 피하고 찔러. <laughs> 그럼 뭐가 차이점이더라? 흔하다. 요게 차이점이야. 청동기 부족은 귀중하지. 청동기 부족이 백 명이고 철기 부족이 백 명이야. 그럼 여기서 싸울 수 있는 애 한 열 명밖에 안 나와. 제일 많이 나와봤자. 귀중하니까. 근데 철기는 어떨까? 남자 새끼 다 나와. 오십 명 이상. 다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압도적인 숫자로 본다. 적을 제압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라고 들어봤나? 그 춘추 전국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중국에 뭐 연나라, 조나라, 오나라, 월나라, 제나라, 진나라 각기 싸워, 각기 나라가 만들어 첫 싸우던 시대거든. 이때가 바로 춘추 전국시대인 거야. 어느 부족이든지 다 자기 부족을 무장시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무슨 전쟁도 활발해질까? 정복전쟁도 활발할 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니, 이거? 음. 그래서 철기 이제 무기 때문에 정복전쟁도 활발해지고, 그럼 청동기는 요건 시험지 안 나와? 듣기만 해. 청동기는 이제 뭘로 사용할까? 예나 지금이나 뭐하다는 게 특징이야. 귀중하지. 그럼 뭘로 이용하면 돼? 귀중품으로 이용하면 되는 거야. 지배자의 어떤 거? 장식품 또는 제사용 도구. 그걸 이 청동기는 무슨화된다? 의기화되었다. 이렇게 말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지? 그래서 아, 철기 때는 철제 농기구하고 철제 무기가 나왔구나. 그 정도만 잘 암기하면 되겠고, 그럼 철기는 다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야.
노기 쓰라. 청동은 노기 안 쓰잖아. 그냥 귀중품을 이용하기 딱 좋지요. 되겠니, 요거? 음, 자, 그래서 그 정도만 우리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럼 철제 무기 줄치고, 그 다음에 청동기의 의기와는요, 뭔 소리인지 알겠지? 장식품 또는 제사용 도구. 그 다음에 철제 뭐가 나왔다는 게 핵심이에요? 농기구. 요건 절대 까먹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됐니, 여기까지? 음. 자, 우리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했으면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철기랑 관련된 문제는 요즘에 잘 안 나오니까 이제 여러 나라랑 따로 나오거든. 그래서 문제는 따로 안 풀고 한 문제만 선생님이 그냥 같이 하는 건 문제 하나 있거든. 그거 하나만 해줄게.